반갑습니다. 최근에 무과금도 많이 나고 신화 인형도 안 뜨고 멘탈이 많이 나가갖고 사실 방송을 좀 며칠 쉴까 하다가, 예, 그런 것도 역시 이런 것도 부딪혀 봐야지 여러분들 게임을. 일단은 오늘 리니지 M 방송은 일단 신화 인형 도전을 한번 하긴 할 건데 성공 실패 여부 상관없이 뭐 하다 보면 언젠간 뜨겠지라는 마인드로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간만에 또 이렇게 또 밤에 저녁 시간에 이렇게 또 방송을 켰네요. 야, 그럼 아까 뭐 장인 주문서 나왔대더만. 장인의 무기마법 주문서 나왔는데 못 먹었다며. 내 거 캐릭 누가 잡고 있었지? 야, 오늘 장인 나왔다 왜 못 먹냐?
아니요, 형님. 제가 발견하자마자 먹는데 이게 토굴이 좀 그 보자마자 제가 말을 했거든요.
어? 뭐라고?
디코에 잠시만요, 장인 나왔습니다라고. 근데 이제 바로 없어지길래 슬라임이 먹은 줄 알고 슬라임을 잡았는데 그 원래 토굴 서버가 토굴을 했다가
오늘 뭐냐 윈다우드 10섭이라며.
예, 형님 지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 내 친구야, 현 친구. 야, 상훈아! 방금 보고 있냐? 일부러 먹었지 너. 아이씨. 아, 장인은 이게 구검을 갖고 있는 내가 먹기로 다 얘기가 돼 있는 건데 그걸 먹으면 어떡해. 잠시만요 얘기할 게 아니라 그냥 먹었어야지. 네가. 너랑 렌즈는 왜 진짜 왜 그냐 진짜. 맨날 저번에도 그렇고 렌즈도 한번 좀비 먹어야 되는데 못 먹고 서버가 틀려가지고 거래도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월드 거래소가 영웅템부터 거래가 된단 말이야. 아, 스트레스 진짜. 저는 이런 실수를 단 한 번을 한 적이 없어요. 첫 장인 나왔을 때도 제가 딱 보고 그냥 가서 바로 먹었어요. 잠시만요 얘기하면 안 돼. 그냥 먹어야 되는 거야 나오면.
네, 형님. 죄송합니다.
다들 뭐 저기요, 아니 막 일부러 우라통 터지게 하려는 것 같아 사람을. 그런 실수를 하냐. 안 그래도 그런 거 존나 민감한 거 알면서 진짜 뭐라고 안 할래 안 할 수가 있나. 장인의 무기마법 주문서도 존나 내용도 길어. 장인의 무기마법 주문서 10개야. 쫘라락 떨어지는 순간 가서 팍 먹으면 되는데 그거를 잠시만요 얘기를 하고 있어? 당연히 토글 서버는 그냥 막 오토 누르니까 먹어지는 건데 서버가 지금 장인이 어떻게 두 번째 나온 거란 말이야. 봉축 100장이에요 100장. 그걸로 시꺼매 뜰지 안 뜰지 어떻게 하냐고. 야, 너 디코 나가. 나는 절대 화를 안 내요 여러분. 내가 가만히 있는데 화내는 거 봤어요? 이렇게 먼저 건드려요. 장인이 여러분들 봉축 100장이야. 이 59검에만 바를 수 있는 거라고. 그거를 어떻게 실수를 해. 보스 잡으면 떨어질 때가 장인 이렇게 보면서 탁 먹어야지. 그거를 왜 못하냐고 그거를. 아, 이거 시작부터 석이 존나게 죽네 진짜. 아니 요새 최근에 여러분들 방송 본 사람들 알지? 내가 지금 석이 많이 죽어있잖아 여러분. 무과금 얼마나 났는데 내가 지금 현금 2억을 날려서 2억을. 캐릭터 접속하기도 싫어. 맨날 뭐 하면은 무과금도 뭐 3, 400 나는 것도 아니고 막 3, 4천씩 무과금 나는데 돈도 없는데.
먹은 거는 루탄 새끼가 먹었는데 근성이 불쌍하다 개새끼야.
야, 본캐로 해라. 잦근성 씨. 부캐로 야. 본캐로 해, 이 새끼야. 안 통해. 자, 일단은 좀 뭐 방송 초반부터 욕설로 좀 시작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예, 소팔한테 욕하는 거 아니잖아요.
못해.
그죠? 일어나세요. 소팔 일어나. 일어나. 그리고 나가. 니네 집 앞에 소 있지? 쳐내라고 씨발. 아니 너한테 욕했어. 내 잦근성 쳐내 그냥. <laughs> 그래, 좀 지나간 거고.
총국님을 뵙습니다. 제가 루탄 개새끼입니다. 죽여주십시오.
친구야, 너한테 뭐라고 안 했어. 너 찔려고 갖고 왜 그래? 잦근성이 잘못했으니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하프리온의 숨결 있네? 까리야?
예, 형님, 그거 근성이가 예전에 먹어놨습니다.
근성이가 원했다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 오림 주문서는 이제 아예 안 나오는 거야? 오림 깨도? 이거 다 썼어 또? 다 했어? 잦근성이 했지 이것도? 그냥 니네 다 해라 그냥. 캐릭터 즐길 수 있는 거야. 니네 다 해라. 그냥 아예 내 건 남겨놓지도 않네. 누가 본주고 누가 부주냐. 야 그냥 캐릭 가져 그냥. 뭐 노인네라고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왜 오림을 안 남겨놓는 거야? 뭔 마을에서 여기가 마을인데 안 되잖아. 다 했잖아. 아 이거를 <laughs> 5 7 6 5 4 3 2 1 끝. 쉽다 쉬워. 아 뭐야, 오림 한 장 주네. 떨어질 확률 10% 설마. 나 지금 뭐야, 소름 돋아. 나 지금 꿈인 줄 알았어 지금.
야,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아, 맞네. 신화인형이 11%인데 이게 지금 10% 같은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는 신의 계시다. 자, 신화인형 도전 갑니다. 자, 11%짜리도 안 되는데 지금 10%짜리가 떴어. 이거는 신의 계시야. 자, 그리고 이 애자 반지가 숫자 1을 가르쳐서 1. 1은 뭐예요? 최고라는 뜻입니다. 넘버원. 100만 다이 한번 시원하게 가볼게요. 너무 안 나왔습니다, 사실. 8번은 받을 수 있을 거고 아마 신화 도전이 될 겁니다. 100만 다이 정도면 8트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방송 보시는 8,500분 신화 인형 도전하는 거 한번 보고 가십시오. 바로 뽑기 갑니다. 그러니까 월초에 제가 한다고 얘기를 했고 이틀 전에 방송 보신 형들 수삼이랑 애들 와가지고 120만 다이아 썼잖아. 그때 전설이 하나도 안 떴어. 예, 그렇게 무과금이 또 나고 오늘 한 번 더. 근데 지금 제가 솔직히 이게 좀 여기가 많이 썩었어요. 골만 있어요 지금. 너무 무과금이 많이 나가지고 솔직히 좀 많이 아픕니다. 굉장히 지금 멘탈이 안 좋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7전 8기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한번 오늘은 기필코 뽑아가지고 16일날 TJ로 각성하는 그림이 가장 좋은 그림이 아닌가, 여러분. 최근에 또 방송을 또 오래 못하고 해서 죄송해요. 아, 이게 오늘도 방송 키자마자 잦근성 잡들이 존내게 하고, 그러니까 무과금 존나 나고 잦근성한테 화풀인 것밖에 더 되냐? 야, 근성아 방송 보고 있냐? 형 미안하다. 뭐 템 그 종이 쪼가리, 그래픽 쪼가리 못 먹을 수도 있는 건데 형이 또 괜히 너한테 잡들이 했네. 이제 근성이도 나이가 있고 한데 맞잖아요. 야, 근성 여기 딛고 오라고 해라, 렌즈야.
예, 전달했습니다, 형님.
네, 형님.
야, 잘하자, 알았지?
네, 형님.
응?
네, 형님.
씨발 형한테 잡들이 뭐 한두 번 당하냐?
아, 밥 먹고 있었습니다, 형님. 아, 예, 형님. 그 배가 좀 고파서 밥 먹고 있었습니다, 형님.
밥이 넘어가니? 너 지금 부주로 도배를 당했는데 너 잘릴 수도 있는데 너 밥이 넘어가?
두 그릇밖에 못. 아, 저는 형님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됩니까? 제가 형님 옆에 없으면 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너는 그냥 아, 도고 형 또 그냥 급발진하네 저러다 말겠지 이러고 그냥 밥 처먹은 거네, 쉽게 얘기해서.
아닙니다. 형님을 믿었습니다. 저를 안 버리실 거라는 믿음.
너 그러다 진짜 버림당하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제가 잘못한 건데요, 형님.
야, 근성아, 너 멋있는 척 하지 마. 너 그냥 생긴 게 병신이야. 어?
아, 형님이 멋있는 겁니다.
너 그냥 X었어. 너 왜 이렇게 멋있는 척을 해?
형님이 멋있는 거죠.
존나 남자다운 척하네. 야, 렌즈야, 너 근데 뭔데 웃냐? 넌 얘보다 더 했어, 임마.
아, 마이크 켜져 있었는데, 아, 죄송.
<laughs> 이 새끼 존나 웃긴 게, 아, 내가 그때 애들 만났잖아.
저도 모르게.
근성이 쳐다보면서 X가 생겼다고 존나 웃는 거야.
아, 근데 진짜 좋긴 했어요.
네가 더가 생겼어. 근데 좀 미안하지만 둘 중에 한 명 중에 어쩔 수 없이 무인도에 가야 된다면은 너랑은 안 가. 근성이랑 가. 그냥 펠도한테 물어볼게. 펠도야, 네가 얘기해봐. 네가 만약에 펠도 네가 무인도에 지금 가야 돼. 당장 가야 돼. 근데 근성이 아니면 렌즈밖에 선택권이 없어. 무조건 둘 중에 한 명을 선택해서 가야 돼. 너 누구랑 갈 거야, 솔직하게. 아, 렌즈가 뭔가 이 새끼가 정말 착각을 해서 그러는 거야. 여자한테 물어보는 거야. 봐봐요! 펠도도 작근성이래잖아, 렌즈야.
와, 눈이 근데 원래 저 누나는 못생긴 사람 좋아하는 거고요, 형님.
자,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볼게.
솔직히 형님이랑 저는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남자가 딱 둘이야. 여러분들이 여자야. 평생 같이 살아야 돼. 그 평생이라는 건 어떤 의미인지 알지? 잦근성 렌즈 선택해봐, 여러분들이. 너 이거 봐봐. 작근성이잖아, 다. 렌즈야, 너 진짜 X가 생겼다니까?
<laughs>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와. 아니, 형님들 저랑 도구 형은 취향 차이예요.
<laughs>
아니, 진짜 취향 차이야. 이건 말이 안 돼요, 형님.
아니, 나 얘 진짜 너무 심해, 너.
아니, 진짜로.
자뻑이 임마. 자, 여러분, 렌즈 그만해요.
형님이 다 해놓으시고 이제 와서 말리시면 어떡해요, 형님.
<laughs> 아니, 너무 심하잖아.
형님이 시작해놓으시고.
자, 한 번에 누를게요. 영웅 74트 ESC. 우리가 족밥이 아니잖아? 그냥 ESC야. 자, 아까 5개 있었지? 22개 줬습니다. 100만 다이아에 22마리. 잘 나온 거 맞지?
예, 맞습니다, 형님.
예, 형님. 5만에 한 개꼴이니까 거의.
아, 그냥 시원시원하게 갈게, 형님들. 이게 맞잖아요.
와, 춥다.
사람은 변하면 안 돼. 코쟁이는 계속 코쟁이여야 되고, 나처럼 시원시원한 사람은 계속 시원시원해야 되는 거야. 뒤지더라도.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 호랑이는 뭐 죽어도 풀을 뜯지 않는다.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갈 땐 가더라도 시원시원하게 가자. 전설 오트에 7트 되네요. 자, 바로 갈게요. 3, 2, 1. 자, 일단 한 마리 줬습니다.
Ready to explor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아, 잠깐만. 신화인형 도전인데 영웅이 6개만 더 있으면은 신화를 한 번에 이틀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기는 해. 일단 도전할게. 간다.
We will fly above the sky.
잦근성이랑 4대 안 맞는 거 한번 풀어보자. 진짜 이걸로.
Heroes tonight.
3, 2,
Yeah, we are heroes tonight.
1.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아, 씨발 진짜. 아. 불격 집중! 둘, 셋, 고, 땡겨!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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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고! 다이! 법사 빼고!